더 이상 허위 매물에 속지 마세요. 찾으시는 금액과 조건 말씀해 주시면 수도권 신축 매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로운하우스 시작합니다.
안녕하세요. 로운엄마입니다. 오늘은 부천 송내동에 위치한 부천 신축빌라 현장 촬영 왔습니다. 여기는 방 5개를 사용할 수 있는 신축 현장이고요. 우리 집만 사용하실 수 있는 테라스 공간까지도 사용하실 수 있으십니다. 현재 잔여 세대 남아있기 때문에 최저가 3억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어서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1호선 중동역 역세권과 바로 앞에 초등학교를 끼고 있어서 자녀분들 등하교 시키시기도 너무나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가셔서 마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현관입니다. 현관 왼쪽으로 신발장 문 4칸 잘 준비되어 있고요. 일괄소등 버튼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중문은 화이트 톤에 맞춰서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들어가 있고요. 내부 들어오시자마자 1번 방 먼저 살펴보실 수 있으십니다. 같이 보겠습니다. 네, 1번 방입니다. 1번 방 크기도 잘 나왔기 때문에 옆쪽으로 붙박이장도 시공 가능할 것 같고요. 1번 방에는 베란다 공간도 이어져 있습니다. 나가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1번 방에서 나와본 베란다 공간인데요. 수전이 설치되어 있어서 세탁기와 건조기 놓으시고 옆쪽에 여분 공간이 있기 때문에 빨래 말리시기도 너무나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위쪽으로 환기창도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 1번 방 나오시게 되면은 옆쪽으로 메인 욕실 들어가실 수 있으시고요. 같이 보겠습니다. 네, 메인 욕실입니다. 메인 욕실 정 사이즈로 잘 나와 있고요. 변기와 세면대 공간 여유롭게 잘 분리되어 있고 샤워 칸막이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물튀김 걱정도 덜 하실 것 같습니다. 메인 욕실 나오시게 되면은 앞쪽으로 주방 공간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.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잘 나왔습니다. 앞쪽으로는 단차를 낮춰서 식탁 자리 겸 조리대 공간 만들어 오셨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 가족들 식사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밑으로 슬라이드 밥솥 자리와 전자레인지 자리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조리대 공간 여유롭게 잘 준비되어 있고요. 싱크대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앞쪽으로 보시면 3구 가스레인지로 준비되어 있고요. 가스레인지 위쪽으로 환기창 들어갔기 때문에 주방의 환기 걱정이나 음식 냄새 걱정도 덜 하실 것 같습니다. 옆쪽으로 냉장고장은 비스포크 3종 들어가는 냉장고 자리로 준비되어 있고요. 여분 공간이 더 남기 때문에 추가적인 김치 냉장고까지도 정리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옆쪽으로 보시면은 2번 방 들어가실 수 있으시고요. 2번 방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2번 방입니다. 2번 방 사이즈가 너무나도 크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옆쪽으로 붙박이장 12자 이상 설치가 가능해서 여기는 성인 자녀분이 쓰시는 걸 강력 추천드리고요. 2번 방에서는 야외 테라스 공간도 나가실 수 있으십니다. 나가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2번 방에서 나와본 야외 테라스 공간입니다.
폭이 그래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바베큐장 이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. 주방 옆에 환기창이 바로 있기 때문에 음식 주고받으시기도 너무나도 좋으실 것 같고, 여기 테라스는 빨래 말리시거나 화단 가꾸시는 용도로도 너무나도 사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. 2번 방 나오셔서 옆쪽으로 보시면은 거실 살펴보실 수 있으십니다. 주방과 거실은 분리형 구조로 잘 준비되어 있고요. 여기는 주방 공간도 크게 잘 나왔지만 거실도 크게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 옆쪽으로 소파 자리는 소파를 6인용까지도 놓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폭이 잘 나왔기 때문에 앞쪽으로 테이블 설치하셔도 여유롭게 이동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앞쪽으로 아트벽 쪽은 그레이 타일을 넣으셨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진 인테리어 효과 주시는 것 같고요. 환기창도 거실 크기와 맞춰서 잘 들어가 있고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옆쪽으로 소파 자리 벽으로 보면은 3번 방, 4번 방, 5번 방 보실 수 있으시고요. 옆쪽으로 3번 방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3번 방입니다. 여기는 3번 방 방 사이즈마저 너무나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안쪽으로 붙박이장 충분히 설치 가능할 것 같고요. 옆쪽에 환기창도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 3번 방 나오시게 되면은 안쪽으로 4번 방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. 살펴보겠습니다. 네, 4번 방입니다. 지금 시스템장이 설치되어 있는데 그대로 받으셔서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. 여기는 방이 여분이 남기 때문에 옷방으로 사용하시거나 창고방으로 사용하시기도 너무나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환기창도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 4번 방 나오시게 되면은 마지막으로 5번 방 안방 보실 수 있으시고요. 같이 살펴보겠습니다. 네, 안방입니다. 여기 현장은 주방과 거실 모든 방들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만족스러워 하실 것 같고요. 여기 안방은 옆쪽으로 14자 이상 붙박이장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히 옷 보관하시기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고요. 환기창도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 부부욕실 들어가시기 전에 파우더룸도 따로 준비되어 있고요. 안쪽에 여분 공간이 준비되어 있어서 서랍장 놓으시기도 너무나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부부욕실 살펴보겠습니다. 네, 부부욕실입니다. 부부욕실은 다소 아쉽게 살짝 작게 나왔지만 그래도 세면대 쪽으로 샤워 시설을 설치해 주셨기 때문에 충분히 샤워 가능한 부부욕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